예, 이번 시간에는 컴퓨터 응용 가공 산업기사 2번 도면을 그려보도록 할 거예요. 그림은 이제 보시는 바와 같이 생겼고요. 저번에 한 거랑 패턴은 똑같습니다. 밑에 이제 베이스를 만들고, 그 다음에 여기 평면도에서 본 이 그림을 그대로 따서 돌출을 합니다. 그런데 보시면 각도가 있죠? 약간 구배지게 돌출을 할 거예요. 그 다음에 돌출한 다음에 여기 보시면 여기 커브가 있어요. 이 R200이라고 하는 커브가 있는데 여기 정면도죠. 자, 정면도에서 본 커브를 하나 그리고요. 그 다음에 면을 하나 새로 만들 거예요. 요 커브의 끝에다가 참조 형상으로 해서 면을 하나 만들 겁니다. 그래서 면을 만들어서 이쪽 우측면도에서 보이는 요 R200짜리 커브를 또 그릴 거예요. 그래서 sweep cut이라는 기능을 이용해서 위를 요 모양이 나오게 깎고요. 그 다음에는 뭐 여기 없는 부분 이런 분 돌출 컷 해주고요. 여기 위에 뭐라고 할까요? 뭐 버튼 같이 생긴 부분을 돌출을 해주면은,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필렛 해주면은 이 제품이 이제 완성이 될 것 같습니다. 얘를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에 놓고요. 자, 새 문서 파트. 자, 맨 처음에 여기 베이스를 먼저 만들 거예요. 베이스의 크기는 가로 120, 세로 80입니다. 평면도를 보고 만드니까 자, 윗면에다가 스케치를 하고요. 자, 맨 처음에 여기 보시면 코너 사각형이 아니라 중심 사각형 이용해서 하는 게 편하다 그랬어요. 자, 생산자동화 기능사의 경우는 이렇게 요 가운데 원점을 중심으로 하는 중심 사각형을 하시는 게 차후에 이루어질 작업에 굉장히 편리하게 작용을 합니다. 이렇게 먼저 사각형 그리고요. 이제 돌출을 할 건데요. 위로 해도 상관없는데 아래로 할 겁니다. 아래 방향으로 10mm만큼 돌출을 해 주시고요. 확인 누릅니다. 자, 베이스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만든 거에 윗면에다가 얘를 그릴 거예요. 얘 그리려면 얘를 위아래로 쭉 수평선을 하나 그리면은 위쪽이랑 아래쪽이랑 대칭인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럴 때는 우리가 절반만 그려서 복사를 할 겁니다. 먼저 여기 중심을 지나는 수평선을 하나 그리고요. 예, 클릭을 하시면 왼쪽에 보조선 체크하시면 약간 1.4선으로 바뀌어요. 그 다음에 우리 위쪽에 요 선을 그릴 겁니다. 요 선. 아래쪽은 안 그릴 거예요. 나중에 복사할 거니까, 베끼면 되니까. 그래서 이 모양을 일단 비슷하게, 자, 일단 직선이 필요하고요. 이 부분이 좀 어려운데요. 곡선이 이렇게 있어요. 여기 R50이라고 하는 커브가 이렇게 있고요. 또 R50이라는 코너가 또 반대쪽으로 있습니다. 얘랑 얘랑 이제 이어지지만 반대쪽이고요. 또 온 다음에 여기서 R15라고 하는 커브가 또 있어요. 커브가 3개가 연속으로 이어지는데요.
어떻게 하시는 게 편하실까요? 저 옛날에 할 때는 그냥 동그라미 3개를 딱딱딱 그린 다음에 탄젠트로 붙이고 했거든요. 그 방법으로 한번 해볼까요? 자, 이렇게 하나 그리고 이렇게 하나 그리고 또 이런 식으로 하나 그리는 거예요. 커브를 3개, 원을 3개를 그리고 한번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볼게요. 다른 식 그냥 이렇게 하지 말고 이쪽에 있는 3.5를 그려서 이렇게 원을 전체 그리지 말고 필요한 부분만 그려서 하는 방법도 있는데 그 방법이 나올 수도 있는데 얘는 일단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그린 다음에 선의 크기를 잡아줘요. 먼저 이쪽에 직선 부분은 왼쪽으로 또 10mm 떨어져 있고요. 얘는 10mm 떨어져 있고요. 높이는 길이는 여기 중심으로부터 여기 양쪽까지가 40인데 우리 절반만 그리니까 20 주면 될 것 같아요. 자, 20 주고요. 그 다음에 이 원이랑 이 점이랑 이제 만나게 되겠죠. 일치를 시켜주고요. 그 다음에 이 원이랑 이 원이랑은 탄젠트로 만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원과 이 원도 탄젠트로 만나게 됩니다. 자, 구속 조건을 이렇게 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 맨 오른쪽에 있는 작은 원 R15잖아요. 지름은 지금 원이라서 얘는 원이 아니라서 반지름 표시가 되는데 얘는 원이라서 지름으로 표시가 돼요. 그럼 일단 30으로 줍니다. 30으로 주고요. 여기 원점은 이 선과 일치 이미 돼 있는 것 같긴 한데 이렇게 주고요. 여기 보면 치수가 있어요. 여기 맨 왼쪽으로부터 20, 33, 17, 25 떨어진 곳에 여기 맨 왼쪽으로부터 자, 20 더하기 33 더하기 17 더하기 25 떨어진 곳, 요 곳에 원점의 위치가 있습니다. 이렇게 확인 눌러주시면요. 자, 얘는 이제 잡혔어요. 요 선이랑 여기 원은 잡혔고요. 요 두 개가 안 잡혔어요. 왜 안 잡혔을까요? 일단 규격, 요 사이즈가 안 나왔죠? 얘 R50이니까 지름 100 정도 주시면 되고요. 얘도 R50이니까 얘도 100 주면 됩니다. 이렇게 주고 지저분하니까 쓸데없는 거 한번 잘라볼게요. 자, 이쪽을 자르고요. 얘도 아래쪽을 자르고요. 얘도 이런 식으로 잘라봅니다. 짠. 이렇게 하면 된 것 같은데. 된 것 같은데요? 뭐가 안 됐을까요? 얘네가 아직 탄젠트를 안 만났네요. 자, 얘랑 얘랑 아까 준 것 같은데 자르면서 없어졌나 봐요.
뭔가 안 맞죠? 예, 뭔가 안 맞아요. 얘가 왜 안 맞을까요? 자, 뭔가 안 맞을 때는 이 파란색 부분을 잡고 움직이면 뭐가 안 맞는지 알 수가 있다 그랬어요. 자, 얘가 얼만큼 각도인지 잘 모르죠? 자, 여기 움직여 보면은 자, 이쪽이 뭔가 안 맞는 것 같고요. 여기는 탄젠트라서 뭐 볼 게 없고 이쪽도 안 맞아요. 이쪽 끝이랑 이쪽 끝이 안 맞는 건데 네, 그림을 보면서 찾아보시면 돼요. 여기 보시면 원이 여기 90도까지는 여기가 0도라고 치면은 0도에서 90도까지는 잘 나와 있는 것 같은데 여기서부터 탄젠트로 이어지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그럴 때는 여기 원점과 여기 만나는 점을 수직 조건을 주시고요. 이렇게 탄젠트로 주시면 되시고, 그 다음에 얘는 왜 안 맞을까요? R50이랑 얘 줬고 얘를 줬는데, R50이란 치수가 지워졌네요. 선 자르면서. 얘 주면 맞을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전부 검은색으로 바꿨어요. 구속 상태로 바뀌었고요. 그렇게 하면 얘를 다시, 얘 지금 치수 100이라고 돼 있는데 상관없어요. 그냥 지우고 다시 치수를 주면 그냥 반지름으로 들어가요. 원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럼 이렇게 해서 해놓고 이제 복사를 해서 넘길 거예요. 위에 메뉴 중에서 요소 대칭 복사라고 있죠? 얘 누르고요. 얘가 이제 축 같아요. 넘기는 축. 그 다음에 위에는 이 축으로 어떤 어떤 도형을 넘길 거냐. 자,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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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넘기게 되면 요 모양이 나오게 되죠. 확인을 눌러줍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그림을 다 그렸고요. 이제 돌출을 합니다. 자, 돌출을 할 때는 여기 정면도로 보시면서 높이를 가늠을 해봅니다. 여기 보시면은 대략적으로 한 25 정도 높이면 될 것 같아요. 자, 가장 높은 곳보다는 더 높여도 돼요. 어차피 불필요한 부분은 깎아서 없앨 거니까. 근데 우리가 필요한 것보다 더 낮게 가면 안 돼요. 그래서 여기 보이는 숫자보다 널널하게 주시면 되세요. 여기 보면 가장 높은 숫자가 여기 39가 보이는데 39는 여기 위에 있는 더 높은 곳이니까 얘보다는 낮고, 오른쪽에 보이는 요 25보다는 높고 그 중간값 정도 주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일단 30 한번 올려볼게요. 그 다음에 얘는 여기 보시면 95도를 경사지게 올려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서 우측면도에서 봐도 95도로 줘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9배 버튼을 누르시고요. 각도를 주는데 여기 95도라고 95를 주는 게 아니라요. 기본적으로는 수직해서 올라가요. 수직이 90도잖아요. 그러니까 수직이 기본값이고 거기보다 추가로 얼마를 더 줄 거냐 하는 거니까 95도에서 90을 빼면 5도, 5도 정도만 더 주고 확인을 누르시게 되면은 확인을 해볼까요? 약간 경사져 있는 느낌이 나죠? 예, 기분 탓이 아니라 경사져 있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하시고, 자, 그 다음에 아까 뭘 해야 된다 그랬어요? 이제 얘를 이제 둥글게 깎을 거예요. 윗부분을 둥글게. 그러니까 여기 요 정면도에서 보이는 요 커브를 그려주시는데, 이 커브는 여기 보시면 R200이라는 규격의 크기고요. 하나 중요한 점이 더 있는데, 여기 원점, 요 R200이라는 화살표를 쭉 따라가 보면은 여기가 원점이다. 이 원점은 여기 왼쪽과 60 떨어진 곳이다. 이런 걸 말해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자, 여기 정면에서 스케치 하시고요. 자, 여기서 여기 3.5, 3.5를 이용해서 그림을 그립니다. 3.5는 여기 호에서 세 개가 있는데 요 세 번째 거예요. 버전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3.5는 자, 시작점, 끝점, 얘가 위로 볼록할지 아래로 볼록할지 정하는 거예요. 이 모양 보고 정하면 돼요. 얘 위로 갔다 아래로 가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려주면 되고요. 자, 여기 원점이 아까 얼마라 그랬어요? 여기로부터 60 떨어져 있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부터 여기까지는 60이다. 그 다음에 얘 크기는 R200이다. 이렇게 하면 위로 쭉 올라가요. 원점이 안 움직이고 선이 움직여요. 다시 원점 잡고 아래로 쭉 내려주면 돼요. 딱 내려주는데 이제 밑에 잊어버리시고, 자, 얼마만큼 내려야 되느냐? 도면을 잘 분석을 해보시면 여기 25라고 돼 있는 수치가 있어요. 25라고 돼 있는 수치는 요 3.5의 가장 높은 곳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있는 바닥면과 가장 높은 곳과의 거리가 25다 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자, 여기 바닥을 클릭을 하고요. 자, Shift 키 이용해서 요 원을 클릭을 하면은, 아이고 죄송합니다. 자, 지능형 치수 누르고요. 요 바닥 클릭하고 Shift 키 이용해서 이 호를 클릭하면 호의 가장 높은 곳과의 직선 거리가 나옵니다. 그럼 얘를 25를 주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끝났어요. 끝났는데 저번에 1번 도면 할 때도 그랬는데 이 모양은 같은데 요 선이 이렇게 길 필요가 없어요. 끝점을 잡고 이렇게 안쪽으로 옮겨줍니다. 얼마만큼 옮겨주느냐? 자, 끝점이 이렇게 요 도형 안쪽으로 들어가면 안 되고요. 도형보다는 길게, 도형보다는 길게 해주시면 돼요. 이쪽도 도형 안으로 가면 안 되고 도형보다 길게 해주시면 되세요. 그 다음에 저번에 한 거는 여기 위치 치수가 뭐 만나는 선이 있었는데 이 도형에서는 그게 해당이 안 돼서 그냥 넘어갈게요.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자, 그리기에서 스케치 모드에서 빠져나옵니다. 여기 스케치 나가기 누르시고요. 자, 여기 면을 만들 거예요. 참조 형상이라는 버튼을 클릭을 하고요. 기준면을 만들 거예요.
기존면 클릭하고요. 그럼 이렇게 무엇을 참조해서 만들 거냐, 1번 참조, 2번 참조, 3번 참조 뜨는데요. 자, 1번 참조는 우리가 그린 호에 선을 클릭을 하고요. 그럼 자동으로 2번으로 넘어가거든요. 2번이 파란색이 되었죠. 2번은 여기 선 끝에 점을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면이 하나 생겼어요. 끝난 거예요. 자, 확인 누르고요. 평면 1이라는 게 생겼어요. 원래는 정면, 윗면, 우측면 면이 3개인데 평면 1이라는 게 생겼어요. 자, 그러면 여기 평면 1에다가 스케치를 할 건데요. 자, 무엇을 스케치할 거냐면, 자, 얘를 스케치를 할 거예요. 여기 우측면도에서 보이는 R200이라는 호를 그릴 거고요. 원점이 중요합니다. 호는 여기 아래로 쭉 내려가서 여기 그림으로 보기에 가깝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엄청 먼데 이게 줄여서 이렇게 그린 거예요. 여기서부터 200mm 떨어진 곳에 있으니까요. 중요한 거는 여기 중심을 지나는 곳에 원점이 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면은 일단 호를 그릴게요. 3점호를 이용해서 이렇게 이렇게 대충 그려주고요. 자, 여기 원점이 있잖아요. 호의 원점이랑 여기 중심 원점, 여기 클릭 잘 안 되거든요. 휠 마우스 휠 버튼을 누르고 살짝 돌려준 다음에 옆에서 찍으면 잘 찍혀요. 자, Shift 키 이용해서 선 두 개를 클릭해서 구속 조건을 줍니다. 수평, 수직, 일치가 있는데 수직을 주세요. 자, 수직 주시고 얘를 다시 이쪽 정면에서 바라볼게요. 자, 그 다음에 얘의 크기는 200이고요. 200을 먼저, 순서는 상관이 없는데, 자, 이 호는 여기 원점이랑 일치를 해야 돼요. 일치. 이 선이 아까 요 원점은 수직 조건을 줬고요. 이 선은 여기 빨간색 원점이랑 일치를 시켜줍니다. 그 다음에 얘의 치수는 R200이다. 이렇게 주면 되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주니까 선이 굉장히 길어졌어요. 제가 아까도 말했지만 선이 길면 안 돼요. 자, 클릭해서 여기 지능형 치수가 켜 있는데 끄고, 자, 이렇게 클릭해서 이렇게 움직이면 됩니다. 이렇게 작게 움직이면 돼요. 그러니까 얼만큼 해야 되느냐? 우측면도니까 자, 여기 회색으로 보이는 도형보다 바깥쪽으로 오게, 안쪽으로 가면 안 됩니다. 바깥쪽으로 오게 한 요 정도로만 하면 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선을 이용해서 이쪽 점에서 시작하는 이상하게 됐네요. 자, 위로, 옆으로, 아래로 이렇게 가면 됩니다. 이 선은 파란색이어도 상관없어요. 자, 요 아랫부분만 정확히 자르면 되고요. 윗부분은 대충 잘라도 됩니다. 윗부분은 중요하지 않아요. 대신 너무 좁으면 이렇게 좁으면 안 되겠고, 이렇게 널널하게 주신 다음에 역시 스케치 모드에서 빠져나가시고요.
자, sweep cut 기능을 이용할 겁니다. Sweep cut, sweep cut 있죠? Sweep cut을 누르면요, 두 가지가 필요해요. 하나는 스케치, 우리 지금 요 그림, 요 모양 스케치. 그 다음에 하나는 이 스케치가 어떤 경로로 움직이면서 컷을 해줄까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경로 버튼 클릭을 해서 파란색으로 만들어 주고요. 여기 커브를 클릭을 하면 자, 이런 모양으로 움직이면서 요 모양이 이런 모양으로 움직이면서 컷을 해줄 거다. 얘가 sweep cut이에요. 두 가지를 그려준 거예요. 확인을 눌러줍니다. 그렇게 되면 이런 식으로 윗부분이 둥글게, 이거 뭐 흡사 좀 약간 마우스 윗부분 같이 이런 식으로 일단 만들 수가 있고요. 자, 그러면 일단 요 평면원의 역할은 끝난 거예요. 그냥 이대로 놔두고 우리가 계속 해도 되는데 불편하니까 지워 볼게요. 자, 평면원 지우는 방법은 여기 평면원에다 마우스 클릭하셔서 이 안경 버튼 누르셔도 되고요. 아니면 왼쪽에 여기 작업 목록 작업 트리에서 평면원에다가 마우스 놓으시고 우클릭해서 여기 안경 버튼 숨기기 누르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좀 더 깔끔하게 작업이 가능하겠죠. 자, 이 다음에 도면을 보면서 합시다. 이제 모양이 거의 다 된 것 같지 않죠? 자, 여기 보시면은 이쪽 부분, 이쪽 부분은 위쪽도 있고 아래도 있어요. 깎아서 없애야 되고요. 여기 가운데 둥그란 버튼 모양이 3개가 있습니다. 얘를 해줘야 되는데 여기 깎아서 없앨 부분 먼저 할게요. 얘를 한번 그려볼게요. 자, 도면을 이렇게 놓고요. 자, 요 바닥면, 자, 바닥면에 스케치할 거예요. 여기 둥근 면에 스케치하는 게 아니라 여기 바닥면에다가 스케치할 겁니다. 우클릭해서 스케치 하시고요. 얘 위에, 아이고, 위아래가 다 있으니까요. 하나만 그려서 복사를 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요 아랫부분을 그려볼게요. 왜냐면 요 아래에 치수가 나와 있으니까 아랫부분을 그려볼게요. 여기 모양이 살짝 복잡해 보이지만 그냥 사각형 그리면 돼요. 뭐 중심 사각형 해도 돼요. 이런 식으로 사각형을 대충 그리고요. 자, 여기 봅시다. 여기는 자, 왼쪽으로부터 요 선으로부터 20mm 떨어진 곳. 자, 얘랑 얘랑은 20이고요. 좀 그 다음에 여기는 33입니다. 얘 규격은 33이고요. 자, 그 다음에 요 깊이가 얼마일까요? 깊이가 여기 보시면 여기 38이라고 되어 있어요. 38 요쪽부터 요쪽까지. 그러면은 얘는 절반만 주면 되니까 이 중심점으로부터 여기까지 38의 절반, 19만큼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이쪽은 파란색이어도 상관이 없어요. 자, 여기는 이제 깎아서 없앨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부분보다 넓기만 하면 돼요. 이렇게 되게 되면은 필요한 부분이 다 안 잘려서 안 되는데 얘보다만 넓기만 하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주의하실 점, 우리 지금 바닥면에다 그렸어요. 근데 얘 모습 보면은 돌출이 어디서부터 돼 있어요? 여기 중간부터 돼 있잖아요. 여기 보시면 바닥으로부터 10mm 떨어진 곳으로부터 위쪽으로 돌출 컷이 돼 있는 거예요. 근데 저는 지금 바닥에다 그랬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일단 요 스케치를 바탕으로 피처로 이동을 하셔서요. 돌출 컷을 누릅니다. 돌출 컷을 누르시고요. 지금 얘는 기본적으로 아래쪽으로 돌출 컷 하려고 하는데 이게 아니라요. 여기 보면 시작이라고 돼 있잖아요. 자, 시작의 스케치 평면을 누르고 얘를 offset을 주는 거예요. offset을 주면은 얘가 그린 대로부터 내가 원하는 간격만큼 떨어진 곳에서 시작할 수 있어요. offset 누르고 바닥으로부터 10mm 떨어진 곳 여기를 10mm 줍니다. 그럼 얘가 지금은 이제 위쪽으로 이동한 거예요. 그래서 위에서 아래 방향으로 돌출 컷 하겠다는 건데 혹시 방향이 마음에 안 들면 여기 앞에 offset 앞에 화살표 버튼을 눌러서 방향을 선정해 주시면 되고요. 지금은 첫 번째 방향이 마음에 들고요. 그 다음에 얘를 화살표를 위쪽으로 이런 식으로 여기 마우스로 요 얘를 잡고 이렇게 움직이셔도 되고요. 아니면 여기 offset 앞에 있는 거 말고요. 블라인드 형태 앞에 있는 화살표를 눌러서 이렇게 위아래로 하셔도 됩니다. 자, 얘는 얼만큼 해야 될까요? 상관없습니다. 지금 위쪽으로는 제한이 없기 때문에 그냥 널널하게 이렇게 여유있게 돌출 컷할 높이를 정해주시고 확인을 눌러주시면 되세요. 자, 이렇게 없어졌죠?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자, 아래쪽만 있는 게 아니라 위쪽도 있다 그랬어요. 그럼 얘는 제가 이쪽에 있는 대칭 복사 기능을 이용할 거예요. 자, 대칭 복사를 누르고요. 여기 맨 처음에 자, 면 평면 대칭 복사. 자, 어느 면을 중심으로 복사할 거냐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면은 어디예요? 얘한테서 봤을 때 요 가운데 면이죠? 가운데 면. 얘가 어디냐면 정면이에요. 정면. 정면이 여기죠? 예. 이렇게 정면도예요. 평면도, 아이고, 우측면도. 그럼 정면을 중심으로 넘길 거다. 그 다음에 대칭 복사, 어떤 피처를, 어떤 거를 대칭해서 복사할 거냐 물어보는 거예요. 그럼 우리 얘 만들었잖아요. 이렇게 클릭하니까 이쪽으로 노란색으로 이렇게 생겼어요. 노란색 미리 보기잖아요. 아, 이 부분이 이 부분처럼 되겠구나. 그럼 여기서 확인 눌러주시면요. 이렇게 이쪽도 날아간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위에 원 3개를 그려볼게요. 얘도 마찬가지로 여기 위에 있는 건 맞지만 여기다 그리는 게 아니라 평평한 곳에다 그려야 돼요. 평평한 곳에서 스케치 누르고요. 원 3개를 그려봅니다. 원 하나, 둘, 셋. 그리고요. 자, 규격을 주세요. 여기 R15는 요 좀 바깥쪽이고 아니고 여기 파이 10이라고 돼 있죠? 얘의 크기는 파이 10. 자, 얘는 파이 15.
15를 주시고요. 맨 아래 거는 파이 28 이렇게 줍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줬는데 파란색이에요. 왜? 얘가 원점이 정해지지 않았어요. 정해지지 않았지만 여기 원점이랑 연장선이 돼 있죠. 높이가 같다는 건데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여기 보시면 중심선 위에 다 원점이 존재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여기 치수를 줍니다. 첫 번째 원이랑 두 번째 원은 25만큼의 거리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 첫 번째 원의 중심은 여기잖아요. 여기 아까 얼마였어요? 20, 33, 50, 60, 70, 80, 95만큼 떨어져 있네요. 자, 여기는 95. 이 정도 주면 얘가 움직이네요. <laughs> 원점이랑 구속을 줄게요. 수평 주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얘는 해결이 됐고요. 얘도 움직이는데 얘도 얘랑 수평, 수평 하고 얘는 어딜까요? 여기에 원점은 여기 같아요. 바닥으로부터, 여기 40, 왼쪽 선으로부터 40 떨어진 곳에 얘의 원점이에요. 자, 이렇게 세 개 주니까 전부 검은색 변했죠? 이제 얘를 돌출을 할 건데요. 자, 여기 보시면은 요 곡면의 모양에 따라서 똑같이 offset 5, 그러니까 돌출 높이가 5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시작이 내가 그린 면이 아니라요. 시작 여기 누르시면 면 평면을 고를 수 있어요. 면 평면. 자, 요 면을 찍는 거예요. 자, 여기서부터 돌출을 시작하고 얼만큼 돌출을 하느냐, offset 5니까 5mm만큼 높은 곳에서 돌출을 해라, 그런 말입니다. 정면에서 보시면 약간 기울어져 있죠. 약간 기울어져 있어요. 얘 면 평면을 이렇게 안 하고 스케치 평면으로 하시면요, 위에가 평평합니다. 다르죠? 얘도 이렇게 둥글게 깎이잖아요. 둥글게. 그러니까 이게 아니라 면 평면으로 해주시고 5mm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해서 확인을 눌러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모양이 많이 나오긴 했는데, 자, 뭘 빼먹었을까요? 자, 여기 보면 이게 둥그렇게 움푹 파여 있죠? 얘를 찾는 거예요. 얘는 여기서 보면 여기 파이는 곳의 위치가 정확히 나왔어요. X로 40, Y로 39. 그러면 여기 정면에다가, 자, 여기서 정면에서 스케치를 하는데 여기서 자, 원을 이렇게 그립니다. 원을 그리고요. 이 원점의 위치는 X는 40이고 Y는 여기 바닥면에 위로 39다. 이렇게 된 거예요. 그 다음에 크기는 R15니까 얘는 한 30 그려주고요. 저번에 어이구 이렇게 좀 낮아 보일까요?
좀 높이가 살짝 안 맞는 느낌인데 기분 탓일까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자, 얘를 이렇게 그려주고요. 원을 반으로 쪼갰어요. 그 다음에 선 잘라내기로 한쪽을 지워요. 오른쪽 왼쪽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피처로 와서 자, 회전 보스를 시켜주는 게 아니라 여기 회전 컷을 눌러주고요. 자, 회전축은 여기 반 자른 거에 직선을 굴러주면은 요 모양대로 없어질 거예요. 우리 돌출 컷이니까 확인 눌러주게 되면은 없어졌죠? 자, 둥글게 파였어요. 자, 이렇게 하시면 아마 모델링이 거의 다 완성이 된 것 같습니다. 마지막에 뭐 남았어요? 이제 필렛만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필렛을 찾으시면 되는데, 여기 보면 R2-R5라고 돼 있죠? 그럼 R5가 두 군데 있다는 거예요. 5번, R, 5번이 아니라 R, 반지름 크기 5를 주고요. 이쪽에 하나, 이쪽에 하나. 아이고, 잘못 눌렀어요. 2-R5가 된 거예요. 두 개. R5의 값 확인 누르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를 보시면은 여기는 R 값이 2R2, R2가 두 군데 있고요. 전체적으로 볼게요. 위에는 다 R2라고 되어 있어요. 저번에도 말씀드렸는데 여기 어딘가 주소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도시대고 지시하는 곳은 R 얼마로 해라 그런 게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게 없어요. 지금 R2라고 하면 얘랑 얘, 이쪽이랑 이쪽 두 개만 하라는 거고, 크게 봐서 요 반대쪽도 할 수 있다고 치더라도 R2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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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더라도 이런 건 얼마를 줘야 될까요? 여기 보면 그림이 있는데, 그쵸? 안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도면이 좋지 않은 겁니다. 근데 없을 때는 우리가 알아서 해야 돼요. R2를 주고요. 이런 식으로 해볼게요. 윗면 누르고요. 바닥 누르고. 자, 원래 선 하나하나 찍어야 되는데, 자, 이런 식으로 해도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클릭을 해주시게 되면은, 자, 전부 찍혔죠? 이러고 확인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제 적용이 됐고요. 얘를 등각도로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자, 얘랑 얘랑 이제 같아야 돼요. <laughs> 다 한 거니까 같아야 되는 순간인데, 기분에 따라 다르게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